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진동이라고 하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진동의 모델들을 많이 알고 있을 텐데 거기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적절한 모델을 하나 선택들을 해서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들을 한번 해보세요. 진동 모델을 한번 머릿속으로 정해봐요. 자, 그러면 정해봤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보면은 상당히 진동을 하고 있는 현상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지금 여기에 있는 것처럼 시계추도 진동을 할 테고, 그리고 용수철도 진동을 할 테고, 우리 주변에서 바로 이것처럼 진동을 이용을 해서 많은 물건도 만들었고, 그리고 또 하나 현상 자체도 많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쨌든지 간에 이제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은 바로 이 진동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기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살펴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물리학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 기계장비처럼 이게 호이겐스가 만든 최초의 진자시계예요. 최초의 진자시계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만들었었대요. 근데 우리는 지금 물리학 시간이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기계장비 같은 걸 다룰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 아주 단순하고 심플한 모델을 가지고 거기에 대한 원리를 생각을 해볼 거예요. 이게 진동을 이해하는 우리 물리 쪽 입장에서의 학습 목표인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도대체 뭐를 한다라고 하는 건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내용 자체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이쪽부터는 내용 자체가 쉬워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그동안 뉴턴 역학을 배우고 에너지 보존 법칙을 배우고 그리고 각운동량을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고전역학계에서 다뤄야 될 개념들을 다 알고 있어요. 이제 그 개념들을 어떤 현상을 보고 어떤 적당한 현상을 정해서 지금 같은 예를 들 때는 진동이라고 하는 현상이겠죠. 이런 진동이라고 하는 현상을 들어서 바로 거기에 적용을 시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뉴턴 역학 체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변위 속도, 가속도를 구하면 되는 거고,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쓰기 위해서는 거기에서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물체가 충돌을 하던가 아니면은 또는 회전을 하게 되면은 운동량이나 각운동량 보존 법칙을 적용을 시켜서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잖아요. 바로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금까지 알고 있는 물리 법칙이나 원리를 이제부터 적용을 시켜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제 우리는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은 먼저 원리부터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단순 조화운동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진동이 모든 조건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기 단순 조화운동이라고 하는 이 현상을 보면서 거기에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을 우리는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뒤에 어떻게 할 거냐면 단순 조화운동을 하고 있는 입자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변위 속도, 가속도를 구해 볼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좀 전에 설명했듯이 에너지를 이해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진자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단순 조화 진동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이렇게 pendulum이라고 하는 진자, 그리고 또 하나 물리 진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를 한번 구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도대체 뭐를 한다라고 하는 건 이해를 했죠? 아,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그거예요. 이쪽에서 해는 어떤 거에 신경을 써야 되는 거냐면 우리는 각진동수라고 하는 오메가하고 주기 T에 신경을 써야 돼요. 왜 각진동수하고 주기 T에 신경을 써야 될까요? 그건 아주 간단해요. 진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진동 현상을 논할 때는 각진동수 오메가와 주기 T, 주기라고 하는 자체 갔다 오는 시간, 주기를 이해를 하게 되면은 모든 거를 다 이해한 거하고 똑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한번 쭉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도대체 뭐를 한다라고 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봐요. 아, 그리고 여기에 있는 과학자 이름은 아까 제가 얘기를 했을 때 세계 최초로 진자시계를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성함 자체가 하이언스예요. 여러분들은 하이언스 하면은 뭐 처음 듣는데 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아마 호이겐스 그러면 들어봤을 거예요. 호이겐스 원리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렇잖아요. 바로 그 호이겐스가 우리말 표기법 때문에 그 하이언스로 이름 자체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하여튼 그분이에요. 그리고 최초 진자시계를 이렇게 만들었대요. 대신 이쪽 연도를 봐봐요. 이때 연도 때, 이런 연도 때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 보면은 참 대단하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도대체 뭐를 한다라고 하는 건 이해를 했을 거니까 여기까지 간단하게 스스로 정리를 해보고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본격적인 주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그러면 잘 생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